2015년 봄 미국의 인기 프로야구팀인 LA 다저스는 미디어, 스포츠 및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스타트업 육성을 위해 다저 엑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을 가동하기 시작했다. LA 다저스 CFO 터커 케인은 프로야구 산업에서의 혁신을 통한 새로운 가치 창출이 목적이라고 밝혔다. LA 다저스는 스타트업과의 협업을 통한 성과가 가시화되자 2018년 8월부터는 해당 프로그램을 10명 이상의 직원이 상주하고 있는 글로벌 스포츠 벤처 스튜디오로 확대하여 운영하고 있다. 자체 연구개발 인력이 적지 않은 제조 또는 ICT 분야의 글로벌 기업들이 스타트업과 협력해 혁신의 동력으로 활용하는 전략은 이미 보편화되어 있다. 특히 디지털 transformation은 기업의 전략과 조직, 프로세스, 비즈니스 모델의 대변혁을 초래하여 민첩하고 유연하게 가능성을 모색하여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필요가 있다. 따라서 이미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스타트업과 함께 오픈 이노베이션을 추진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실제로 포브스 글로벌 500의 52.5%가 최신 기술의 도입과 활용, 비즈니스 모델의 혁신 등을 위해 스타트업과 활발한 협업을 하고 있다. 2020년 7월 중소벤처기업부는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 가속화와 대기업의 수직 계열화된 폐쇄적 협업을 넘어 외부의 스타트업과 협업하여 모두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대스타 해결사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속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때때로 몸집이 큰 대기업이 빠른 기술의 속도를 쫓아가지 못하는 경우 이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숙제를 스타트업이 해결하고 협력한다. 특히 코로나 이후 전개되는 비대면 사회에 대응하고 디지털 전환 등 융복합을 기회로 삼기 위해서는 개방형 혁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대기업은 유연하고 창의적인 스타트업을 통해 신시장, 신사업 창출의 새로운 기회를 찾고, 스타트업은 자본과 국내외 네트워크를 보유한 대기업과의 협업으로 성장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 향후 중기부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대기업도 과거와 같이 폐쇄적인 방법으로는 더 이상 기술의 속도를 따라갈 수 없다는 인식하에 산업재해 예방 등 사회문제 해결, 기술 기반 서비스의 고도화와 스포츠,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등 국민 체감도가 높은 영역으로 확산하여 대기업과 스타트업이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대스타 해결사 플랫폼을 더욱 확대해갈 계획이다.